루닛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칠만 원, 우리가 뭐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이미 칠만 원 위로 올라왔는데 오늘부로 어디까지 왔어요? 칠만 칠천 원까지. 우리 어느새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다? 우리 작년 십이월 전고점 팔만 원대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나고 나서 보면 여러분들 참 골 때리는 게, 우리 불과 아니 이번 주 월요일까지만 해도, 그죠? 며칠 전이잖아. 그러면 삼 일 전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까지만 해도 뭐 가던트가 뭐 팔고 나가서 증시가 안 좋아서 다 끝났다, 한탄과 절망 소리가 들리던 게 불과 삼 일 며칠 전인데 그 며칠 만에 주가가 이렇게 돼버렸어. 며칠 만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야 이거 뭐야, 그냥 딛고 딛고 올라가는 자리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렸던 게 뭡니까? 결국에 루닛, 이거 무슨 주식입니까? 작전주예요. 여러분들 지금 루닛, 여러분들 특히 월요일 날에 제 방송 보신 분들 이제 아실 거야. 이거 차트대로 안 간다고. 여러분 차트 이론대로 하면요, 이거 뭔 자리야? 이십일선 깼어요. 단기 추세 깬 자리야. 죽어야 돼. 죽는 자리 맞아요. 근데 왜 안 죽어? 죽기는커녕 되려 더, 더 펄펄하죠. 왜 그런지 아세요? 작전 세력은 이미 바닥에서 매집을 다 해놨거든. 여러분들 지금 그러니까 돌아가는 주가 상황 명확히 보셔야 된다고 내가 말씀드린 거야. 이 작전 세력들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노란색 화살표 어디에 다 찍혀 있어? 제가 얘네들 평단 얼마라고요? 육만 천 원 언저리라고 말씀드렸어. 얘네들 평단가 육만 천 원 언저리에서 다 매집한 애들이야. 여러분들 공통점 보이세요? 주가가 떨어질 때 매집해요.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잡아서 들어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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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올리는 거야. 지나고 나서 보면 여러분들 이 또한 하나 둘 하나 둘 바닥 딛고 그냥 매집한 자리에 불과하다는 거. 물론 지금 주가 칠만 뭐 삼천 원밖에 안 됩니다. 저는 근데 여러분들 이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가 얼마라고 강조드렸습니까? 우리 지금 머리 위에 떠있는 검은색 선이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입니다. 얼마입니까? 십일만 원 위에 걸려 있어요. 우리 지금 뭐 전고점 팔만 원 이거 금방 넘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벌써 칠만 삼천 원까지 왔어요. 장중에 칠만 칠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팔만 원이요. 여기서 이제 뭐 십 퍼센트 정도만 더 올라가면 팔만 원 그냥 넘어가. 여러분들 지나고 나서 보니까 달라 보이죠? 이거 주가 구만 원만 넘어가 보세요. 십일만 원 못 갈 것 같습니까? 그때 가서 보면 또 다르게 보인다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 드리는 게 뭐냐, 같은 역사가 반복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거 루닛은요, 작전주기 때문에 차트만 가지고 매매하시면 안 돼. 우리 작년 시월 십일호도 제가 똑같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똑같아. 결국에 이거 여러분들 차트만 놓고 보세요. 백이십일 선 못 뚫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결국에는 차트 이론대로 하면은 저항 맞고 떨어지는 자리가 맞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야? 작전 세력이 매집하고 있잖아요. 검은색 선 얘네 다음 목표가 얼마? 육만 오천 원이잖아. 그럼 이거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결국에 작전 세력의 목표가 육만 오천 원까지 간다는 거야. 물론 우리가 중간에 변수가 있긴 했어요.
임원들이 갑자기 팔고 나가고, 뭐 가던트 헬스가 지분을 팔고 나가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미 말씀드렸지만은 가던트 헬스 지분 팔고 나가는 거 루닛의 미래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서 팔고 나간 게 아니야 여러분들. 가던트 헬스는요, 우리 루닛 상장하기 전부터 지분 들고 있던 애들이야. 쟤네들이 마음만 먹었으면은 정말로 가던트 쟤네들이 뭐 루닛을 처음부터 뭐 돈 벌려고 들어왔으면은 그러면 여기 십만 원에서 팔았어야지 왜 지금 파냐고. 그죠? 가던트 쟤네들 이십삼 년도에 팔고 나갈 수 있었어. 상장 전부터 지분 투자해가지고 들고 있었다. 이십일 년도부터 가지고 있던 애들이야. 어쨌든 뭐 다 지나간 얘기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가던트 헬스도 우리처럼 바이오 기업이에요. 돈 필요해서 그냥 팔고 나간 거야. 루닛과 가던트 헬스는 공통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매출은 늘어나는데 뭐가 안 된다고? 우리 뭐 루닛도 보세요. 우리 루닛, 물론 이제 이거는 루닛만의 문제는 아니야. 바이오 기업들 공통적인 문제. 그러니까 매출은 늘어. 근데 뭐가 안 돼? 영업이익이 안 돼. 적자야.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 왜 수익성이 안 나옵니까? 연구 개발비로 막 몇백억씩 들이붓는데 어떻게 이게 흑자가 나겠습니까? 그 바이오 기업들은 그래서 적자를 달고 살 수밖에 없어. 그거는 가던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투자해보신 분들은 알겠죠. 중요한 거는 이미 다 지나갔어. 의미 없습니다. 뭐 사실 그 얘기 제가 이미 월요일 날에도 설명 다 드렸던 내용이고, 제가 여러분들께 오죽하면은 우리 지난주 월요일 날에 주가 박살났죠. 이 자리에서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렸어요. 지금 여러분들 주가 떨어졌다고 팔고 도망가시면 안 된다고. 제가 여러분들 이번 주 월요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방금 뭐라고 했어요? 뭐 임원이 팔고 가던트가 팔고 결국 작전 세력들 계획대로 다시 올라온다 말씀드렸고, 결과를 지금 보여드린 거야. 정말로 주식 방앗간이가 볼 줄 아는 놈인지 뭘 보면 됩니까? 주가 떨어질 때 어떻게 했는지를 보시면 알겠죠. 들어보시면 압니다. 이 성공 경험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내가 지금 주가가 떨어지잖아. 손실이 났을 때 손절하고 도망만 치는 사람은 영원히 도망만 쳐야 돼. 왜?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정면으로 맞서 싸워가지고 이겨본 적이 없거든요. 혹시나 그러신 분들 중에 제 방송 보고 계신다면요, 이번에는 저랑 같이 작전 세력 따라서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은 제가 타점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이. 자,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지금 정말로 제가 소중한 거를 들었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여러분들께 뭐 수익금 찾아드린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저도 저도 주식 처음 하던 시절에는요, 주가가 떨어지면 도망가기 바빴어. 왜? 몰랐거든. 작전 세력이니 뭐 수급이니 이런 거 몰랐거든. 그냥 차트 떨어지면 아 내가 지금 마이너스 팔 퍼센트 손실이니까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그 생각만 했지. 그림을 못 봤다고. 이 큰 그림을 못 봤다고. 근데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지금 뭐를 알려드린 거야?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박살이 났습니다. 가던트가 팔았다고. 그래도 살아날 수 있는 이 정면으로 내 손실을, 이 주가 하락을, 차트를 정면 승부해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지금 하나 알려드리는 거야. 여러분들 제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우리는 앞으로도 작전 세력 따라서 수익 더 챙기로 나아갈 겁니다. 저와 함께 끝까지 가실 분들, 여러분들 이제 경험해봤잖아. 이겨낼 수 있다는 거, 성공 경험 이제 여러분들도 얻어 가신 거야. 이거는 돈 주고도 못 삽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야 되거든. 옆에서 하라고 해도 못해, 대부분 사람들은. 근데 여러분들은 하셨어. 잘하셨습니다. 우리 이대로 끝까지 갑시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자리 어디서 팔아야 되냐, 제가 여러분들 딱 말씀드렸죠. 목표가 가서 뭐가 나오면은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흔적이 나오면 거기서 팔면 됩니다. 세력이 바닥 잡아서 바닥입니다. 그 올라가서 팔게 되면 어떻게 된다? 자, 이거는 과거 얘기를 해야 돼요. 자, 지금 보시는 게 루닛의 이십삼 년도 과거의 차트입니다. 이때 루닛 주가 만 원, 이만 원 했던 애가 십삼만 원 갔어. 근데 이 올라가는 길을 우리가 돌이켜보면은요, 결국에 작전 세력이 매집했습니다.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 고점이야. 똑같은 녀석 계속 반복됩니다. 다시 바닥 잡았어요. 어떻게 되겠어? 검은색 선까지 올리겠죠? 검은색 선까지 또 가. 세력이 팔고 나가면 고점이야. 똑같은 녀석 또 반복됐습니다. 자, 다시 작전 세력들 바닥에서 받아 먹어요. 그런데 이번엔 어때? 주가가 박살이 나네. 근데 여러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작전 세력들 뭐 해요? 매집합니다. 목표가 십만 원 위에 있어. 지금 주가 칠만 원밖에 안 해. 이거 뭔 자리야? 들고 계시면은 정면 승부에서 이겨낼 수 있는 자리죠. 버티세요. 끝까지 가세요. 어떻게 돼? 검은색 선까지 가잖아. 결국에 십삼만 원까지 가서 검은색 선 딱 따가지고 팔고 나가잖아. 우리는 그러니까 어디서 팔면 돼? 검은색 선까지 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저 자리에서 같이 팔면 되는 거야. 거기가, 거기가 뭔 자리야? 고점이야. 올라가서 작전 세력이 팔면 주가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딛고 다시 가. 팔면은 떨어져. 떨어져서 딛고 다시 갑니다. 팔면은 일단 떨어져. 그거 어떻게 해야 돼? 팔고 다시 사면 돼. 팔고 다시 사세요. 이 샀다 팔았다는 자리 있죠. 저점과 고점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연락처로 두 글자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알려드립니다. 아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보셨겠지만은 여러분들 여기 유튜브 밑에 제가 다 써놨어. 전화번호 똑같죠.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뭘 알려드리겠다고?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겠다. 누구 타점? 세력들 들어간 자리 나간 자리. 과거에도 이렇게 했었고 작년에도 이렇게 했었고 이십오 년도 올해에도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돼야 제 유튜브 채널이 잘 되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 혼자 돈 버는 게 목적이었으면은 월요일 날에 주가 개박 살랐죠. 칠만 삼천 원까지. 이거 다시 올라간다고 뭐 이거 뭐 정면 승부니 뭐니 이런 얘기 내가 왜 해? 나 혼자 돈 벌면 되지. 왜 알려드립니까? 여러분들이 잘 돼야 내가 잘 돼요. 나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되면은 제 방송 또 보러 와주시니까 그게 제 목적입니다. 그러니 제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랑 같이 수익 챙겨 갑시다. 저도 잘 되고 여러분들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있잖아요. 과거에 어떻게 보내드려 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보내드릴 건지 예시까지 들어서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시고 제가 루닛 요약 정리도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루닛 주가 결국에 여러분들께서 앞서 예시로 보셨듯이 작전 세력이 쥐고 흔들고 있는 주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뭐 작전주다 하면은 이제 선입견부터 가지시는데 여러분들 아, 아시다시피 루닛 좋은 기업입니다. 기술력 확실하고 앞으로 상승 모멘텀 많은 기업이야. 무궁무진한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아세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작전 세력이 들어와 있는 거야. 얘네들 어떤 애들? 다음에 호재 터질 거 알고 들어왔잖아. 얘네들 가던테에서 팔고 나갔다고, 임원들 팔고 나갔다고 작전 세력이 지금 팔았어요? 안 팔았어. 그게 여러분들 무슨 의미겠어? 주가를 십일만 원까지 올려놓을 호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그 정보가 있다고 생각해봐. 내가 루닛의 내부 정보를 알고 있어. 그거 터지면은 이 자리에서 십일만 원도 오십 퍼센트도 더 갈 재료야. 그러면은 가던테에서 팔고 나갔대. 임원 팔고 나갔대. 흔들릴 이유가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작전 세력은 안 흔들리잖아. 제가 그래서 앞서 그래서 그래서 그 얘기 드린 거예요. 이런 내부 제반 사정을 알고 있어야, 그래야 우리도 얘네 쫓아갈 수 있어. 안 그러면은 주가 이렇게 꺾일 때마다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 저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최대한 수익 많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 감히 말씀드립니다. 윗꼬리 찍어 눌렸죠?
고점 아니에요, 여러분들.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도 없고 목표가 간 것도 아니고 그 어떤 조건도 충족이 되지 않았어. 정말로 팔고 나가야 되는 자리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으로 알려드리니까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 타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예 그냥 잡아다가 그냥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제가 챙겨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올해 이십오 년도에도 끝까지 가서 수익금 많이 챙겨봅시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